슈퍼 그랑조.
그랑조 그랑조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마법으로 변한 그랑조 달려라 미래 너에게만 달렸다.
마법의 힘으로 이 기대한다.
월드컵
우주는 우리가 지킨다.
그랑조.
그랑조 그랑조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마법으로 변하는 그랑조 달려라 이 미래 너에게만 달렸다. 우리들은 너만 믿는다. 그랑조 불같은 우리 용감히 앞으로 가자. 나가자 우주마법 번개천사 날아라 날아라. 찬란한 성광 불타는 우주 시간을 뛰어넘어 화려한 미래 여행 시작된다. 그랑조 그랑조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마법으로 변하는 그랑조 달려라 이 미래 너에게만 달렸다. 우리들은 너만 믿는다. 그랑조.
엄마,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달의 안쪽에 있는 세계, 마왕제국에 있어요. 마왕제국은 전부 여섯 개 지역으로 나뉘어 있는데 각 지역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을 찾지 않으면은 다음 지역으로 나가지 못해요. 지금 있는 곳은 제삼 지역. 오늘도 건강하게 여행을 계속해요. 이것저것 매우 재미있는 여행이랍니다.
공룡은 내 친구.
데빌리우스와 데빌 자이언트는 아직 데빌 파워를 회복하지 않았느냐?
네, 닥터 사이코의 사탕 발림에 속아서 그 엉터리 로봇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laughs> 이 데빌킹이야말로 내 일생일대의 대발명인데 그런 말은 절대로 하지 않는 게 좋겠어.
그러면 데빌리우스와 데빌 자이언트의 데빌 파워 소문은 어떻게 설명할 작정이죠?
하하, 너희들의 데빌 파워가 약하기 때문이야. 내 계산은 아직까지 틀린 적이 없어. 그것보다도 드디어 세 번째 데빌킹이 완성됐지.
자, 데빌리아, 이 히드라무를 사용해 마법 전사를 때려 눕혀라.
아, 지, 지, 제가 말입니까?
그렇다, 뭐 불만이라도 있는가?
어, 그렇지 않습니다. 이 데빌리아, 마법 동자의 목을 꼭 마왕님께 바치겠습니다.
<laughs> 이 히도라무를 사용하면 매우 편리하지.
<laughs> 히도라무가 어느 정도 힘이 있는지는 몰라도 나는 내 방법대로 할 테다. 자라독시드, 자라독시드!
우와! 저거 백과사전에서 본 적 있어. 시조새다.
민호, 무슨 한가한 소리를 하고 있어?
재롱, 왜 화내고 있어?
이봐, 여기까지 왔지만 지도는 여기서 끝난단 말이야. 신성한 불산의 방향을 모르게 되었어. 이 더위 이런 상황에서 웃으리라고 생각되는 거야, 너희들 지금?
조용히 좀 해라. 여기까지 데워진다.
더워, 구리.
이 주위에 화산이 분화되고 있으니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다고 말만 하고 있으면 다 되는 거냔 말이야.
와우, 빙수 먹고 싶어. 빙수, 빙수. 어? 어?
어? 저기 얼음이디.
뭐야? 시끄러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더운 곳에 얼음이 있다는 게? 어, 얼음이다. 어, 아니, 아니, 아닐 거야. 어, 어?
어? 신기루일까? 확실히 얼음이 보인다.
틀림없는 얼음이다.
얼음, 얼음, 얼음. 와! 야, 진짜다, 진짜야. 우와, 맛있다, 얼음이다.
어, 진짜. 어.
우와, 살 것 같다.
우와!
어, 어, 산이 움직였다, 그리.
와!
공룡이다. 굉장한데?
뭘 감탄하고 있어? 우와, 또 도망가자.
아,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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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기, 기다려. 같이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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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요.
어, 민호야!
날 잡아먹을 거야. 도와줘.
어, 어, 어떻게 하지?
이렇게 되면 포세이돈이다.
아, 아, 아.
안 돼, 브론. 내려놔, 내려놓으란 말이야, 어서.
어, 어, 어,
아, 미안해요. 이 공룡이 놀고 싶어서 그랬어요.
넌 누구니?
포니야.
포니?
어? 어, 안 돼. 그런 장난하면 안 된다고.
아!
어, 괜찮아요.
너는 무섭지 않니?
전혀. 내 친구인걸? <laughs>
친구라고?
그러면 보니 네가 이 얼음을 마을로 운반하고 있었냐?
네. 마을에 얼음을 운반하는 것이 저희 가족의 일이에요.
어허, 제삼 지역에는 얼음을 사용하는 점장이 부족이 있다는 걸 들은 적이 있었는데 너희들 이야기였구나.
<laughs> 우리 마을은 공룡을 가축 대신 기르고 있어요.
오, 공룡을 기른다고? 굉장한데? 할머니, 포니네 마을이 이 근처라요. 가보죠, 우리. 네?
그래, 혹시 신성한 불산의 정보를 얻을지도 모르니까 보니 마을까지 함께 가도 좋을까?
어, 물론이죠, 여러분. 브론, 브론 등에 타세요.
야하! 공룡을 탄다고?
자, 꼬리부터 타세요.
와! 와! 탔다! 공룡을 탔다! 와! 움직였다! 굉장해!
뭐? 세 마법 동자를 암흑 공간에 집어넣는다고?
예, 내 계산에 의하면 세 마법 동자에게는 저 정도의 힘밖에 낼 수 없음이 틀림없습니다.
뭐야?
지금 상태로는 안 돼요. 마법 동자를 집어넣는 것은 데빌 전사의 모든 파워가 필요해요. 지금 하면 데빌 전사들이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은?
그걸 지금 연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데빌 전사의 파워를 잘 조정해 확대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드는 거죠.
그럴듯해. 그러면 당분간 데빌리아가 싸우지 않는 것이 좋겠구만. <laughs>
도착했어요. 여기가 우리 마을이야. 와, 공룡이 많이 있어.
포니, 어서 와라.
다녀왔어요. 이야, 부드라노존을 타고 있네. 저기가 우리 집이야. 모두 저 동굴에 살고 있네. 와, 검룡은 빨래 말리는 곳으로 쓰이네. <laughs>
저렇게 우리들의 집을 만들고 있는 거야.
굉장해.
다녀왔습니다, 할아버지.
어서 와라, 포니.
자하라 독시드, 땅의 신령에 덮어씌워진 어둠의 악령들이시여, 당신들의 원한의 힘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랑죠, 내 저주와 함께 지옥에나 떨어져라.
그렇습니다. 신성한 불산을 향하고 있습니다.
뭔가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옛날 이야기에서 들었을 뿐이죠. 어, 얼음으로 점을 쳐드리죠.
정말이요?
그럴 필요는 없을걸?
너는 누구냐?
굉장한 데빌 파워. 넌 정의의 파일로트가 아니지?
그래, 나는 데빌 제국의 마의 상징 데빌리아다.
데빌리아.
점을 칠 필요가 없다니 무슨 뜻이지?
이런 뜻이지.
헤르메탈! 아! 아! 와! 아!
할아버지! <laughs> 빨리 그랑조를 부르지 않으면 마을이 전멸하고 말걸?
말하지 않아도 그렇게 할 작정이다! 매직건 파이어!
민호, 이것으로 끝이 나지 않아.
좋아! 매직 파워 에너지 볼트! 에너지 볼트가 사라졌다! 그랑죠! 지금 일은 도대체...
나도 모르겠어. 모르겠어.
좋아! 다시 한 번 더! 매직 파워! 파이어 크로라! 이, 이상하다, 그랑죠? 힘이 점점 빠지는 기분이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나도 모르겠구나. 그런데 이거 좋지 않은 기분이 드는구나, 이거.
우와! 그랑죠! 아! 헤르메탈 따위에게 어떻게 된 거야? 그랑죠!
<laughs> 꼬마야, 그랑조의 매직 파워가 그 정도뿐이냐?
뭐라고? 그럼 보여주겠다! 지크가이 프린스, 마법의 신검 엘디 카이저!
단칼에 박살낸다! 엘디 카이저!
어,
그래, 그래!
몸에 힘이 들어오질 않아.
그래, 그랑조의 매직 파워에 저주를 씌웠구나.
<laughs> 그랑조, 내가 마지막 숨통을 끊어주지. 자하라 독시드, 자하라 독시드, 어둠에서 나와라. 히드라무!
어, 어. 포세이돈을 똑같이 모방했어.
빛의
할머니, 그랑조를 도울 방법이 없을까요?
저주를 씌운 장소를 안다면 풀 수 있을 텐데 말이다.
제게 맡기세요.
보니, 네가?
이 아이는 신통력을 가지고 있으니 폰이 부탁한다.
내가 포세이돈을 불러 시간을 끌 테니 빨리 찾아줘. 어?
하늘과 땅의 빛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찾고 있는 곳을 보여주세요. 네?
매지컬 스핀!
좋아, 빨리 가자! 도막사나무 매직 체인 브레이커!
데빌 파워 다크 필드!
이? 똑같은 마법을? 그러면 이거다! 지, 지크가이 프리즈 나와라 웨이브 카이저! 어, 또, 또, 또 똑같은 방법을?
어,
그런 게 인형이 나들이!
저기다. 저 쐐기를 빼내면 된단다.
그런데 장소는?
장소는 저쪽이에요.
할머니, 다음을 부탁해요.
시간이 없어요. 저걸 타고 빨리 가세요.
어, 어, 어.
그 정도로는 상처도 안 입지.
어, 끄떡도 없어.
<laughs> 저주를 벗어나려고 해도 이미 늦었어. 봐라, 그랑조는 죽어가고 있다.
뭐라고? 민호! 민호! 정신 차려, 민호야!
빛 체지!
우와!
있다. 저거다. 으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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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냈다.
어, 어, 어. 멈춰라! 마법의 신검 엘디 카이저!
해냈다!
용이 드디어 해냈구나.
<laughs> 그 정도의 매직 파워로 이 히도라무를 쓰러뜨릴 수 있다고 생각했느냐? 어? 엘디 카이저를 맞고도 멀쩡한 거야? 그랑죠, 어디에 그런 힘이 남아있었지? 어, 어, 히도라무. 이렇게 에너지 소모가 많을 줄은 몰랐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데빌리!
어, 마왕님,
데빌리야, 돌아와라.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 놈들을 끌어내려고 하는데.
집어치우고 돌아와! 명령이야!
아, 아, 알겠습니다.
응? 도망가고 있어. 왜 그러지?
하늘이 도왔어. 아, 저게 신성한 불산인가?
그래, 맞단다.
신성한 불산은 이쪽 방향이에요.
그럼 출발할까?
엄마, 우리들은 어쨌든 이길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암흑마왕은 무서운 적이에요. 다음 싸움에서도 이길 수 있을까요? 엄마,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달의 안쪽에 있는 세계 마왕제국에 있어요. 마왕제국은 모두 여섯 개 지역으로 나뉘어 있고 각 지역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을 찾아가지 않으면 다음 지역으로 나아가지 못해요. 지금 있는 곳은 제삼 지역. 오늘도 건강하게 여행을 계속해요. 아주 재미있는 마술이 나온다고요?